안녕하세요. 화초나라입니다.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책을 내게 되었어요. 바로 이 봉다리 텃밭이라는 책인데요. 이 책에는 유튜브에서는 볼 수 없었던 다양한 정보들하고요. 유튜브를 단기간에 성공할 수 있는 방법들을 올려놨습니다. 많은 관심들을 가져주시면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되겠습니다.
오늘 이 청방배추, 대구에서는 요 청방배추라고 해요. 요걸로 꽁다리를 또 잘라가지고 키우고, 키워서 국도 끓이고 꽃도 보고 뒤에 아주 맛있는 요리도 해 놓았습니다. 아주 건강에 좋은 요리니까 한번 보고 가시면 되고요. 요 꽁다리를 가지고도 제가 한번 키워보겠습니다. 아주 씩씩하고 건강하게. 제가 또 꽁다리 전문가잖아요. <laughs> 봉다리 텃밭이 아니고 또 꽁다리 뽕 뽑아 먹기 하면서 또 한번 책을 내야 될 것 같아요. 그쵸? <laughs> 제가 요거 가쪽 잎 뜯어내고 속 심지로도 한번 심어보고 또 머리를 땡캉 잘라 가지고 머리만 한번 심어서 어느 게 잘 자라나 또 한번 실험을 해서 또 어느 게 잘 자라는지 여러분께 한번 알려드릴게요. 양파 속껍질 벗기듯이 하나하나 싹싹싹싹 벗겨내시고 요거는 또 재활용합니다. 철사 주부들 사용할 일이 많죠? 이거는 상토입니다. 원예용 상토에다가 흙을 꼭꼭 누르지 말라고 했습니다. 꼭꼭꼭 누르면은 삭이 올라와야 되는데 숨을 못 쉬잖아요. 우리도 누가 이렇게 목 꽉 조르면 숨 쉬겠습니까? 빨갛게 숨도 못 쉬고 헉헉헉헉 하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 식물이나 화초들도 흙을 아주 부드럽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제가 예전에 정말 화초 죽이는 똥손이었을 때는 이렇게 시장에 가면은 스킨답서스를 심으라는데 흙이 정말 부드럽고 예쁜 거예요. 저는 그 흙을 사서 쓴다는 걸 아예 상상도 못하고요. 제 책에 보면은 그런 게 다 적혀 있습니다. 어떤 흙을 써야 되는지 책을 <laughs> 사서 보시면 됩니다. <laughs> 책 장사하는 건데요. 죄송해요. <laughs> 그리고 그래서 저는 흙을 사서 써야 되는 것도 모르고 그냥 이제 뭐 동네에 이제 마당에 막 골목에 있는 흙을 사다가 화분에 심어 놓으니까 흙이 막 뗀뗀하게 <laughs> 그래가지고 도대체가 화초가 식물이 크지를 않는 거예요. 파를 심어놔도 안 크는 거예요. 지금 생각해 보면은 참 그죠? 공짜로 뭐를 얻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. <laughs> 세상에 공짜는 없어요. 제가 여지껏 50 넘게 살아오면서 이제 터득한 진리입니다. 세상에 공짜는 없다. 다이어트는 안 먹어야 빠진다. <laughs> 이걸 배웠습니다.
그거 두 개 말고 더 배운 것도 있는데 생각이 안 나네요. 지금은 두 개밖에 생각 안 나요. <laughs> 지금 보이시죠? 머리를 잘라서도 키우고 한 잎씩 떼서도 제가 심어 놓았습니다. 그리고 물을 한번 샤샤샤샤샤 완전 듬뿍 축축하게 주시면 안 되고요. <laughs> 물도 아주 부드럽게 샤라락 샤라락 주셔야 됩니다. 그대로 갖다 부으면은 흙이 지금 부드러워 가지고 흙이 움푹 패입니다. 패여서 뿌리 내리기가 힘들어요. 새 뿌리가 나올 때까지 얘들이 엄청 몸살을 하고 살아남기 위해서 발버둥을 치거든요. 15일 후입니다. 끈기력을 가지고 기다리셔야 됩니다. 댓글에 나는 안 나요. 3일 됐는데 안 나요. 일주일 됐는데 안 납니다. <laughs> 15일 후입니다. 24일 후입니다. 거의 한 달 걸립니다. 한 달. 잎사귀가 엄청 튼튼해요. 처음에 사왔을 때보다 더 튼튼해요. 막 잎이. 처음에 그냥 돈 주고 샀을 때보다 이렇게 키우는 게 더 건강하게 잘 자라는 것 같아요. 약도 치지 않죠. 밭에다 이거 심으면 정말 벌레 많이 먹더라고요. 집에서 키우니까 안전하죠, 그죠? 제가 뜯어가지고 다시 키우려고 놓아놨는데요. 컸나 안 컸나 이렇게 쫙 봤어요. 그런데 세상에 이게 뭔가요? 집에 화초 안 키워도 됩니다. 채소 키우고 꽃 보시면 돼요. 청방배추에서 이렇게 예쁘게 피는 꽃 보셨나요? 너무 예쁘죠? 채소 화초나라라고 바꿔야겠어요, 이름을. 그죠? 어머, 호랑나비 한 마리가 꽃밭에 앉았는데 도대체 한 사람도 즐겨 찾는 이 하나 없네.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여러분, 채소도 키우고 먹고 꽃도 보고 어때요? 화초를 키우는 것보다 더 재미난 것 같지 않나요? 뒤쪽에 맛있는 요리도 해볼게요. 기대하세요.
전화기도 안 켜고 어디까지 또 찍겠네. 아이고, 내가 참 진짜. <laughs> 된장 한 수저, 마늘 한 수저, 그리고 소금. 이거는 제가 보험 넣었는데 <laughs> 사은품으로 감사하다고 이거 주는 거예요. 뭐 이런 말 해도 되나 모르겠다. 그래서 아시는 분이어서 집에 오면 또 이제 그냥 못 오니까 미안해서 들고 오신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이렇게 배추에 간이 밸 수 있도록 조물조물조물 묻히세요. 이러면 배추에 간이 배어서 훨씬 맛있거든요. 이렇게 하셔서 저는 요리 전문가가 아니고 그냥 가정주부 <laughs> 30년 경력 요리를 보여드립니다. 요거는 또 제 친구 숙희가 있는데요. 걔가 이렇게 고디 잡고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. 나물 뜯고 쑥 캐고 이런 거 좋아하는데, 무릎도 아픈데 이거 고디 주러 가서 저 먹으라고 이렇게 까가지고 삶아서까지 이렇게 물까지 이렇게 넣어서 주더라고요. 너무 고맙죠? 아유, 너무 고마워서 눈물이 날라고 하네요. <laughs> 숙희야, 숙희예요 이름이. 숙희야 고마워. 정말 잘 먹을게. 네. 여기를 확 부어줍니다. 숙희가 물을 좀 더 첨가하라고 했습니다. 여기 국물이 진하다고요. 근데 저희 집은 국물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일단은 고기에 비해서 양이 많은 것 같은데도 한번 이렇게 해서 끓여줍니다. 다다다다다다다다다 끓여줍니다. 돌깨, 성들깨입니다. 성들깨 깊이 안 낸 거예요. 방앗간 가서 깊이 내야 하는데 깊이 안 내고 저희는 이렇게 먹으니까 더 맛있더라고요. 근데 조금 귀찮기는 해요. 귀찮으면은 맛있는 일이 생긴다. 자, 바가지가 어디 가고 없고 큰 바가지밖에 없네요. 그러면 이것도 왜 이렇게 큰 거밖에 없노? <laughs> 흘러 버리고 났네요. 이렇게 칼 일듯이 솔솔솔솔솔솔 일어줍니다. 돌이 있나 없나. 돌은 별로 없는 것 같은데 그래도 좀 까실까실하네요.
다시 한 번 더 식는 개념에서 돌은 없는데 깨끗하게 씻어. 자, 이렇게 하신 것을요. 보자. 믹서기에 담을게요. 이렇게 정말 한참 돌려요. 아, 들깨 이건 또 저희 형님이 주신 거예요. 시골에 농사 짓고 계시거든요. 영덕에서. 형님이 주셔가지고, 전부 준 거밖에 없네요. 가만 보니까. 너무 감사하죠. 전생에 뭐, 나라는 못 구해도 뭐를 했나봐요. 불우이웃 돕기를 좀 했나봐요. 이렇게 주위에서 뭘 주시는 거 보니까. 그죠? 뿌듯합니다. <laughs> 뿌듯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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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듯. 근데 또 믹서기 따까리가 또 어디 갔나? 아이고, 정말 뭐 맨날 뭐 있었는데 어디 가고 없어요. 맨날 찾았습니다. 그나마 찾아 다행입니다. 어떨 땐 찾아도 없습니다. 이게 방 갈아올게요. 방 들리시죠? 하는 소리. 자, 끓기 시작합니다. 끓기 시작하면 얘를 들깨 갈은 것을 부어줍니다. 이러면 훨씬 더 고소해요. 깨끗하게 헹궈서 주시고. 맛있겠죠? 간도 된 것 같아요. 조금 더 끓여줄게요. 한 소끔.
뜨거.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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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고디가 다 고디. 고디는 밑에 깔아앉아. 깔아앉아, 깔아앉아, 깔아앉아. 우와. 럭셔리하게 먹다가 오늘 또 여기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어떤 맛이나? 어이 뜨거워. 어 뜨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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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뜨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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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뜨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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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일단은 맛있는데요? 아이 참. 우아하게 먹으려니까 이게 잘 안 되네. 길어가지고. 에이, 진짜. 이 고디. 고디 고디.